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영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역사는 진보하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역사는 진보하는가 라는 주제에서 이제 우리가 중심적으로 생각해 봐야 될 개념은 진보라는 개념입니다. 자, 진보란 더 나아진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주 습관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더 나아졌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자, 물론 변화하기는 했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과학기술이 더 많이 발달했고요. 자, 그리고 그를 바탕으로 해서 경제적 풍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과거의 불평등한 신분제 질서에서 오늘날 어떤 평등한 민주주의 체제가 성립되기도 했고요. 자, 그런데 이것은 진보인가요? 무조건 어떤 숫자가 늘었다고 해서 변화했다고 해서 진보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1년 전에 비해서 몸무게가 10kg 불었다고 해보죠. 이것은 진보인가요? 꼭 진보라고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진보라는 개념에는 나아졌다는 가치 판단이 개입되어야 되고요. 나아졌다는 가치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그 판단을 위한 기준이 정확하게 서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기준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수업 자료 첫 번째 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문제 발견하면서 역사는 진보하는가라는 문제 밑에 읽기 자료가 있습니다. 제시문이 있는데, 자, 그걸 정리한 내용인데요. 인간의 역사가 계속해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감, 이게 진보인데요. 이것을 판단함에 있어서 주체의 문제, 가치의 문제, 그리고 목적의 문제가 고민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주체의 문제가 무엇인가요? 자, 그 읽기 자료 네 번째 줄에 보면 그런 얘기 나오죠. 인간의 역사란 누구의 역사란 말인가? 엘리트인가? 주변부 사람들인가? 자, 만약에 조선시대의 사대부들을 주체로 설정할 경우에 사대부들의 입장에서는 역사는 오히려 퇴보했습니다. 왜? 그러니까 사대부들은 자신들이 어떤 현명한 엘리트라고 생각했을 거고 그들이 지향하는 어떠한 이상적인 사회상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상적인 사회상 그리고 그들의 입장, 그런 것들과는 다르게 사회가 변화한 거죠. 자, 오늘날의 사회에 대해서 사대부들은 오히려 잘못되었다라고 판단할 겁니다.
자, 반면 보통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분명히 백성들이 정치적 행동의 주체들로, 권력의 주체들로 나설 수 있었고 좀 더 물질적인 삶이 나아졌고 이런 측면들이 존재합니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더 나아졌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누구의 관점에서 진보를 판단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자, 또한 가치의 문제. 좀 더 나은 방향이란 어떤 가치를 기준으로 하는가? 물질적인 것인가, 도덕적인 것인가? 자, 분명 물질적인 가치를 중심으로 놓고 보면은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진보했습니다. 이제 적어도 우리나라에서 굶어 죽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과거 한 200년 전, 300년 전까지만 해도, 아니 200년까지 갈 것도 없네요. 한 50년 전까지만 해도 굶어 죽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굶주림은 굉장히 절실한 현실의 문제였습니다. 그 문제를 중심으로 생각해보면은 진보했습니다. 하지만 도덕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물론 이 도덕이라는 것도 굉장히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그 도덕은 유교적인 도덕인가, 아니면 기독교적인 도덕인가, 아니면 칸트의 관점에서 보면 도덕인가, 공리주의적 도덕인가, 다 다르죠. 그 도덕의 관점에서 봤을 때 진보했는가는 다른 판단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음, 목적의 문제. 자, 나아간다는 것은 어떤 종착점을 전제로 하는가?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떤 목적점을 두고 있는가? 자, 지향하는, 이게 사실 이건 가치의 문제하고도 연결되는데, 어떤 가치를 지향하고 있으면은 그것에 기반해서 나아가려는 목적이 나올 겁니다. 그 목적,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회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그 사회가 뭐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 에덴 동산, 천국 이런 것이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것. 기독교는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마르크스주의의 관점에서 보면은 공산주의 사회 이런 게 목적이 되겠죠. 자, 그 목적에 따라서, 즉 기독교적 이상향과 마르크스주의의 이상향은 서로 다를 거고요. 그렇게 다른 목적에 따라서 다른 판단을 내리게 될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등등이 고민되어야 한다는 것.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런 얘기는 사실은 첫 번째 시간부터 계속 똑같이 반복되는 건데 세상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당연한 건 없기 때문에 생각해 봐야 돼요. 진보했다는 것은 무엇인가의 문제에 대해서. 자, 이 부분이 오늘 중심적인 이제 화두가 되고요.
자, 일단 우리가 살펴볼 문제는 진화라는 주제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진화라는 개념이 들어오면서 사실은 이제 유럽에서 진보의 문제가 중심적으로 고민되기 시작합니다. 자, 다윈이 이야기했던 진화의 개념은 결국 이겁니다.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개체 간의 생존 경쟁이 있을 때, 자, 그 생존 경쟁 속에서 어떤 유용한 변이가 개체들 사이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개체가 어떤 유전자의 돌연변이 같은 것들이 나타나게 되고 그것이 유전을 통해서 확산될 수 있죠. 그런 과정 속에서 그 환경에 적합한 그러한 유전자적 변이가 나타날 수 있고 그 환경에 적합한 유전자적 변이는 더 많이 확산될 겁니다. 반대로 그 환경에 적합하지 않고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유전자적 특성은 점점 점점 그 개체들이 줄어들음에 따라서 사라져갈 겁니다. 그럼으로써 최적자, 그 환경에 가장 잘 적응하는 적합한 그 최적자는 생존하고 그렇지 못한 개체들은 도태되죠. 자, 이것이 바로 적자생존, 자연선택에 대한 이야기고 이런 자연선택 과정을 통해서 진화가 이루어진다. 자, 다윈이 이야기했던 진화 개념은 이겁니다. 자, 이것이 진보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자, 다윈이 이러한 진화론을 내세우면서 당시 유럽 사회에서는 이러한 관점을 바탕으로 해서 진보 개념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다윈의 진화 개념에서, 진화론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생존 경쟁입니다. 경쟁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이 선택된다는 것, 경쟁에서 살아남는 개체들이 적자가 된다는 것, 바로 이 부분. 결국 다윈의 진화 개념에서는 경쟁에서의 승리를 중심으로 보고 있는데 그것을 사회적으로 바라보고